흥국생명 화이팅! 인천에서 봐요. 올 시즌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제가 받았네요. 네.
2020-2021 V리그 시상식. 이제 본격적인 시상에 앞서서
기다리고 있잖아 baby. Just only you.
이제 여자부 MVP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드람 2020-2021 V리그 여자부 MVP 흥국생명 김연경 선수 축하드립니다.
김연경 선수였습니다. 축하합니다.
정규리그 MVP 여자 부문 수상자는 흥국생명의 김연경 선수입니다. 기자단 투표 총 31표 중 14표를 받아 도드람 2020-2021 V리그 정규리그 여자부 MVP로 선정되었습니다. 네, 지난 2007-2008 시즌 이후에 무려 13시즌 만에 수상입니다.
MVP라는 게 본인만 잘해서 받을 수 있는 상은 절대 아닌 것 같아요. 함께 고생한 또 우리 동료 선수들한테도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10분의 1도 못하면 무슨 경기라니.
내가 달리는 느낌으로 나와야 돼요.
김연경 선수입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
네, 김연경 선수에게는 트로피와 상금 500만 원이 수여됩니다.
또 이렇게 또 정상에서 또 MVP를 받을 수 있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책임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앞으로 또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올 시즌 저희가 최선을 다했다는 거에 만족을 하는 것 같아요. 어려운 순간들도 많았는데 그냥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 2등도 좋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여자 배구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올림픽을 좀 잘 준비해서 좋은 모습, 좋은 성적으로 좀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더 앞으로 해야 될 것들이 많기 때문에 옆에서 많이 지지해 주시고 지금처럼 많이 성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